오늘 해볼 강장은 지금 사기만 하면 돈 버는 매물이 몇 개 있는데 알바 끝에 3일 만에 사줬다. 바로 24히어로 엔조 슈웃 이카 1250억에 구매. 재료는 107 5억 109 9억 110 16억에 구매해준다. 그러면 확률은 58%, 41%, 24%다. 지금 111, 112 재료가 싸서 그거 넣어서 해줘도 된다. 피방 스쿠타클 시 원트 2950억 이득 20트까지 이득이요. 개꿀시치.